안녕하세요. YT미디어입니다. 마법 천자문 무한점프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법 천자문 무한점프는 자신의 모든 한자 카드를 대각 방향에 마주보는 영역으로 알맞게 가장 먼저 배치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먼저 게임판을 조립합니다. 네 조각으로 구성된 게임판은 각 모서리의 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모서리의 색을 확인하며 시계 방향으로 조립합니다. 바르게 완성이 되었다면 3장 또는 손오공의 얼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자 카드를 고릅니다. 한 가지 색의 16개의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판 위 고사성어 바탕색을 확인하고 서로 마주보는 색을 고릅니다. 예를 들어 초록색을 골랐다면 상대는 파란색을 사용합니다. 초록색 한자 카드는 파란색 게임판 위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파란색 한자 카드는 초록색 게임판 위에 배치합니다. 초록색 한자 카드는 초록색 게임판 위를 목표로, 파란색 한자 카드는 파란색 게임판 위로 이동하는 것이 목표가 됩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한자 카드 한 개를 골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각 네 방향을 포함하여 상하 좌우 한 칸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동할 때 원한다면 다른 한자 카드를 뛰어넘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한자 카드를 연속으로 넘을 수도 있고 연속된 한자 카드를 한 번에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 점프 이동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원하는 곳에서 뛰어넘기를 멈추면 됩니다. 뛰어넘기 이동은 빈칸을 넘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자 카드가 이미 놓여져 있는 곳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화면의 그림처럼 한 칸 이동과 점프 이동을 적절하게 사용하여 가장 먼저 한자 카드를 본래의 자리로 알맞게 맞춘 사람이 승리합니다. 4명이 게임을 하는 경우 마지막까지 자신의 한자 카드를 맞추지 못한 사람이 패하며 게임이 끝납니다. 이것으로 마법천자문 무한점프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